Nothing seems right. 'Cause when you're gone, I lose my sight. It's harder at night. The curtain's drawn, can't show my eyes. Do you still think of me? I get a feeling you're lost in a dream. Told me I'm all that you need, but you're too far to even hear me scream.
서울 축하합니다. 서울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원쌤, 서울 축하합니다.
고마워, 근데.
Nothing seems right. 'Cause when you're gone, I lose my sight. It's harder at night. The curtain's drawn, can't show my eyes. Do you still think of me? I get a feeling you're lost in a dream. Told me I'm all that you need, but you're too far to even hear me scream. Don't let go.
To share my story and experience at SolBridge. One of the most memorable moments of my SolBridge life was at Stanford University and toured big companies like Salesforce, Facebook, and Amazon. Exchange student at Nazareth College of Rochester in New York, HP Supporters Program. So I promote their new my advanced English skills, but also professional vocabulary, my confidence, but also expand my network. Your time here too. Thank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요. 바로 제가 서울에 이사하는 날입니다. 제가 진짜 한 몇 주 동안은 정신이 너무 없어서 바빠가지고 영상도 아예 못 찍었고, 그리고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서 거기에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사 가는 날이고 기차 끊어놔서 엄마랑 같이 서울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과정을 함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 나머지는 택배로 다 붙일 거라 일단 이 캐리어 하나만 들고 가고요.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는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니 스마트폰을 휴대기기를
속옷 좀 빨리 챙겨서 갖다 줘. 네. 보면 잠 좀 집에 와서 자라 그래.
찔꾸질한 것들 실전 하나 있다고 유세 부리기는 됐다 됐어 나도. 어? 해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온리입니다. 배경이 새로 바뀌었죠? 제가 드디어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서울로 이사 온 지는 지금 한 일주일 조금 안 됐고 그 시간 동안 집 정리도 하고 필요한 것도 사고 그리고 좀 적응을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아직 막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잘 갖춰져서 제 오늘 친구들이 또 서울에 오게 돼가지고 그 제주도 같이 갔던 친구들이 제 집을 잠깐 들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카페도 가고 오늘 그렇게 하고 이제 새해니까 제가 대전에 오늘 내려가기로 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오늘 기차 타고 대전 내려갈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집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아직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완벽하게 뭐 된 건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치웠으니까 한번 제가 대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이고요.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이 신발장이 사실 제가 그 신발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고 신발이 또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한 세네 켤레 정도 그냥 번갈아 가면서 신는 편인데 저에게는 이 신발장이 너무너무 커서 제가 여기 안에를 완전 깨끗하게 닦고 여기를 좀 옷장으로 쓰고 싶어서 제가 옷이 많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채워봤고요. 그리고 밑에 신발 한 3개 정도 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옷장 겸 신발장으로 쓰고 있고 이게 좁은 원룸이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활용했고 여긴 주방입니다. 인덕션이고 두 개의 구가 있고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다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식기 같은 거랑 조리 도구랑 이런 것들. 이건 집에서 가져온 텀블러고, 그리고 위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뭐 냄비, 후라이팬하고 먹을 거 이런 식으로 채워놨고 아직 뭐가 없긴 해요. 거의 아무것도 없어서. 그 다음은 싱크대 조금 좁아요. 이건 제가 이따 가지고 나갈 가방인데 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 올려놨고, 이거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도 제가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한 49,000원? 거의 50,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직 좀 정리하는 수납함 같은 게 도착을 안 했거든요. 시켜놨긴 한데 그래서 그런 게 아직 안 와서 얘를 그냥 임시로 여기다가 둔 거고, 이런 건 또 다 치울 거예요. 네, 왜냐면 이거 문을 열고 닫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직 배송이 안 와서 못 놓은 거고, 그 다음은 여기로 수납장 있고 여기도 뭐 제가 필요한 거 뭐 생리대나 이런 거 채워놨어요. 물티슈 같은 거 여분이랑. 그리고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 엄청 작지도 크지도 않아요. 제가 어제 쿠팡으로 먹을 걸 시켰는데 제가 실수로 2개씩 시켜버린 거 있죠? 먹을 게 갑자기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직 냉장고는 먹을 게 딱히 없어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고, 이 세탁기 같은 경우는 옵션이에요, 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시면 청소 도구랑 뭐 쓰레기 봉투 이런 거 채워놨고, 그리고 옷장입니다. 옷장은 그냥 기본적인 옷장인데 제가 겨울옷이 조금 많아서 일단 이렇게 채웠어요. 네. 근데 사이즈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딱 알맞게 들어가서. 이렇게 옷들 있고, 그 다음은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여기는 제가 캐리어랑 그 상자 같은 거 냅뒀어요. 이사할 때 쓴 박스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책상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좌식 책상을 사용합니다. 밥 먹을 때나 업무 볼 때나 다 이 책상에서 해결을 하고, 여기가 좋은 점이 창이 진짜 넓어요. 그리고 채광이 진짜 좋아요. 진짜 밝고 햇빛도 진짜 잘 들어오고, 너무 밝아서 제가 커튼을 사야겠어요. <laughs> 눈이 너무 부셔서 아침에 눈을 못 뜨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빈 공간인데 제가 방금 빨래를 돌려가지고 빨래 그냥 널어놨고, 저기 친구가 준 디퓨저 하나 놨어요. 이 침대 같은 경우는 옵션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침대를 따로 구매를 한 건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10만 원도 안 하는데 진짜 튼튼하고, 그래서 제가 왜 이 침대를 했냐, 원래 그냥 매트리스 놓고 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공간 활용을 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여기 밑에 보시면 제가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놨거든요. 뭐 물부터 뭐 그냥 생활용품 같은 거. 그래서 좀 이렇게 수납을 하고 싶어서 밑에다가 이 침대를 구매를 했고, 매트리스도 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 이 이불 같은 것도 새로 다 산 거고, 그래서 이렇게 얘는 제 친구입니다. 영상 찍을 때랑 영상 볼 때 항상 함께하는 친구. 그래서 이렇게 저의 집이에요. 그냥 딱 혼자 살기 좋은 정도? 아, 화장실 안 보여드렸구나. 화장실은 이렇게 그냥 끝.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룸투어가 끝났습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친구들 올 때까지 좀 기다리다가 친구들 오면 만나서 점심 먹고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엄청 신나요. <laughs> 가자, 일로 와.
뭘 사고 싶었는데 뭘.
메이가 왔습니다. 편지를 줬어요. <laughs> 오자마자 바지 벗더니 잠옷으로, 바지 안에 잠옷을 입고 왔어.
내복입니다.
이유.
난 진짜 김치가 확실해. 꿀먹으로 들어서?
그거 이후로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야.
어? 설마 그런데 쓰면 붙는다는 소린가 약간 이랬어. 뭐 먹어?
뭐 먹을래? 한양 있어, 한양.
한식, 양식, 일식, 커리까지 있어.
나 카츠만 아니면 됨.
야, 쟤 유럽 여행 갔다가 2월, 아니 3월 1일에 오는데 발표나면 방구할 시간이 없대. 그래. 여기서 지하철 타고 다녀도 20, 30분 걸려.
망원시장 갈래?
들리고는 싶어요.
나 시장 구경만 하고
아, 나 구경. 아, 근데 쌍밥은 좀.
앞에 샤브샤브 집도 있어.
어?
샤브샤브 갈래?
존나 이 홈레스처럼 한 다음에 싱싱이 찾아 걸어다니다가 너무 어두운 거임.
6시니까?
해도 안 뜨고 앞에 그 야구르트 아줌마가 오토바이인 줄 알고 존나 나도 이 같이 갔다가 존나 느린 걸 앞에서 깨달은 거야.
<laughs>
그러다가
오늘의 점심은 샤브샤브.
그냥 그러고.
감사합니다. 지호의 동생이 두바이에서 두바이 초콜릿을 사왔대요.
녹진 않았겠지?
오. 야, 나 이거 찐은 처음 봐. <gasps> 대박.
근데 너무
<laughs> 얼마야, 하나에? 이거, 그거.
이거 살 때가
야, 근데 카다이프 맛이야? 야, 미친.
제가 혹시 이 영광의 순간을
<gasps> 와, 야, 갈라.
갈라 갈라 반으로 짝 깨져.
보겠습니다.
까봐. 오, 야, 레전드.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레전드야. 야, 미친 먹자. 야, 그냥 먹어.
나 다시 갈라봐, 다시 갈라봐.
진짜 찐을 다 먹어.
그냥 이것만 먹어봐. 이게 진짜 맛있어.
가다 있는 거야?
야, 개맛있어. 야, 한 입 가득 넣어서 먹어. 야, 미쳤어.
샀는데 공항에 와서 보니까 어디 구석에서 팔고 바로 좀 좋아하고.
그래, 원래 그 가이드 다 포함된 거잖아, 그.
그러니까 가이드가 좀 더 비싸게 받거나.
난 커피만 마셔도 상관없어.
그래서 엄마가 얘기한 거야. 딴 데 가서 먹어.
우리가 이상한 건가?
19시 20분 가는 KTX 21열차 11호선 멈춤입니다.